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TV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해리 매과이어와 작별하기로 결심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영국 90미닛은 11일 이적시장에 정통한 루디 갈레티가 언급한 매과이어 이적설을 조명했습니다. 매체는 맨유는 다가오는 1월 매과이어가 자유롭게 클럽을 떠날 수 있도록 허용할 것이다 라고 보도했죠. 이어 현재 레스터시티를 포함한 3개의 EPL 클럽이 매과이어를 영입할 준비가 되어 있다. 맨유는 매과이어에 대한 이적료를 3천만 유로로 평가하고 있다라며 구체적인 예상 가격까지 함께 설명했습니다. 지난 2019년 맨유는 매과이어를 위해 무려 8,700만 유로를 지불하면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후 매과이어는 스타 선수들이 즐비한 맨유에서 주장 완장까지 부여받아 리더로 활약했죠. 지난해 여름 월드클래스 라파엘 바란까지 파트너로 합류했지만 매과이어는 전혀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경기마다 크고 작은 실수가 반복됐고 시즌 막바지에는 명단에서 제외되는 굴욕도 많았죠. 경기력이 눈에 띄게 급감한 매과이어는 올 시즌 모든 대회를 합쳐도 9경기밖에 출전하지 못했습니다. 영입 당시 투자했던 비용과 현재 추정 이적료를 빼면 손실이 무려 777억 원이 됩니다. 하지만 맨유는 그만큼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좀처럼 부활하지 못하는 매과이어를 정리하고자 계획하고 있는 듯하죠. 카타르 월드컵에서 잉글랜드 대표팀 최종 명단에 발탁된 만큼 이번 대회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조만간 매과이어는 맨유의 역대급 손해를 입히며 팀을 떠나게 됩니다. 과연 매과이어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이상으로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